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교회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드린 헌금이 좋은 곳에 쓰이게 해주시고 오늘 전도사님이 전해주시는 말씀 한 주간 기억되게 해주세요. 오늘 나오지 못한 친구들도 다음 주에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으므로. 아멘. 사랑하는 바울나무 친구들, 지기님들, 한 주간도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우리가 벌써 구월도 거의 끝나가는 구월의 세 번째 주일을 맞이하였습니다. 구월이 벌써 이제 끝나가는 시점을 두고 있으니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다양한 생각들이 들 것 같아요. 우리가 여름방학을 시작하기 전과 그리고 지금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여름방학을 시작하기 전에는 우리는 이 여름방학을 정말 잘 보내야겠다라고 계획을 세웠을 겁니다. 근데 막상 여름방학을 지나고 지금 구월의 중순에 들어서서 우리가 그동안 살았던 그 시간을, 그 여름방학이라는 그 시간을 돌아보았을 때 여러분은 여러분이 생각했던 목표만큼 여러분이 이루고 싶은 것들을 이루었나요? 우리 사람은 참 신기하게도 내가 계획을 백 가지를 세우면 그 백 가지를 다 실천하기가 참 어려운 존재입니다. 물론 사람마다 성향마다가 다 달라서 뭐 백 개를 다 실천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 백 가지를 세우지만 그 중에 일부만을 실천하게 됩니다. 그런 것을 생각해 봤을 때 우리는 무언가를 향하여 의지를 다지고 각오를 다지지만 실제로 그것을 이루기가 어렵다는 것을 우리는 삶에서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아담에서부터 뭐 이삭, 그리고 모세, 그리고 여호수아까지 이렇게 쭉 왔는데 오늘 나오는 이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전사님이 왜 초반에 여러분이 무언가 계획을 세웠지만 그것을 다 이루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고 이야기하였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고백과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고 있는 이 태도를 보면 알 수 있을 겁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 이러한 말씀이 있었습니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들의 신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으되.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난주에, 네, 지난 시간에 어떤 일이 있던지 이제 하나님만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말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본문에 따르면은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 그들이 조상들부터 믿었던 그 애굽의 신들을 섬긴다고 이렇게 오늘 본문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러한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가 죽고 나서 그들이 했던 그 고백과 말을 잊어버린 것일까요? 그들은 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바알과 아스타롯을 선택한 것일까요? 우리 인간은 연약합니다. 그렇기에 눈앞에 내가 의지할 만한 무언가가 없으면 불안해져요. 그리고 그 불안한 거는 어떤 종교적인 대상을 찾으려고 하는 노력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옛날부터 뭐 물을 그릇에 떠놓고 거기서 기도한다든지 무슨 신화나 무슨 엘프와 요정 막 이러한 것들, 뭐 산신령 이러한 것들을 사람들은 속에서 염원하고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왔어요. 그러나 여기엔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진짜 신이신 하나님 여호와를 알아보지 못하고 그런 헛된 자신이 만들어낸 가짜 우상과 신들에게 푹 빠져 있게 된다면 그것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불러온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셨고 그들에게 홍해도 건너게 하셨고 요단강도 건너게 하셨고 여리고성도 무너뜨리게 하셨고 아이성도 점령하게 하셨어요. 그랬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이러한 일을 하게 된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악을 행하고 악을 저지르는 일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렇게 오늘 사사기에 이제 앞으로 더 나아가면 알겠지만 사사라는 자들을 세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하셨어요. 우리는 그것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악한 행위를 반복하고 있는가? 왜 우리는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을 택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이 세상에 묶여 살아가고 있는가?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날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문제로 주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바울나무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과 아스타롯을 선택한 것처럼 우리에게는 세상의 유혹들이 가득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이 사람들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러한 세상에 유혹된 것을 따라가면 안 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자 함입니다. 사랑하는 바울나무 친구들, 지기님들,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바알과 아스타롯은 사람이 만들어낸 신입니다. 바알과 아스타롯은 풍요와 농경과 그리고 이제 곡식과 이러한 재산에 대한 신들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그 신상인 우상이 눈에 보이는 신이었습니다. 지금 사진자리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러한 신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따르고 믿고자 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셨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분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고 그들과 함께 하셨으며 그들과 동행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백성도 분명히 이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눈앞에 있는 유혹에 흔들렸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총 두 가지의 이제 모습을 보이시는데요. 하나님은 분노하시고 그들을 벌하시는 모습을 보이시고 동시에 사사를 세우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앞으로 다음 주부터 사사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갈 건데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고 악을 범하였을 때는 외국의 그 강한 열방의 나라들의 손에 그들을 보내셔서 고통을 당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셨습니다. 아, 하나님께로 돌아가야겠구나. 하나님께로 나아가야겠구나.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자. 여호와께 돌아갑시다. 그렇게 하게끔 그들을 철저하게 교육시키고 훈련시켰어요. 그런데 그들이 이렇게 하나님께 되, 죄송합니다, 회개할게요 그랬을 때는 하나님은 사사라는 존재를 세우셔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평화롭게 이끌어 가셨습니다. 사사가 있을 때 그들은 전쟁에서 승리하고 자신들을 괴롭혔던 나라들로부터 해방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다시 악행을 저지를 때, 사사가 죽고 다시 악행을 저지를 때 하나님은 다시금 그들을 이방의 강한 국가들의 손에 맡기셔서 다시금 훈련시키셨습니다. 다시금 깨닫게 하셨어요. 죄를 짓고 회개하고 죄를 짓고 회개하고, 이것이 사사기에서 전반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의 모습과도 비슷해요. 우리도 죄를 짓고 회개하고 죄를 짓고 회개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겐 리더가 있습니다. 누가 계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리더가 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리더가 되십니다. 우리를 말씀으로 양육하시고 목사님과 전사님들의 입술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끊임없이 주십니다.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의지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변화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바울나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때 진정한 평안과 행복을 누리지요. 우리는 죄 가운데 살아갈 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을 겪는 것처럼 고통 속에 살아갑니다. 근심과 걱정 속에 살아갑니다. 우리가 세상이 말하는 그 우상들, 바알과 아스타롯과 같은 그런 풍요의 우상들을 섬길지라도 그들은 결코 우리의 근심과 고민과 걱정을 해결해 주지 못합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만은 우리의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십니다. 우리를 그 고난과 환난 속에서 구원해 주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을 믿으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간 살아가실 때 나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계속해서 죄를 범하고 다시 회개하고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가 닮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과 동행하며 죄와 멀어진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일상으로 돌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죄 가운데 넘어지지 않도록 나의 손을 붙들고 계심을 믿으시고 고백하며 한 주간을 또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한 모든 바울나무와 지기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었을 때 주님은 그들을 벌하셔서 그들이 깨닫게 하셨고 그들이 하나님께 다시 돌아와 회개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사사를 세워서 그들을 구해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간절히 바라옵건대 우리가 죄로부터 멀어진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돈과 풍요와 물질에 얽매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바울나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